새로운 여정이 곧 시작됩니다. 이것은 편안한 휴식의 시작이자 마주보며 소통할 수 있는 이야기의 시작. 그리고 삶이 더 확장되는 특별한 경험의 시작이기도 하죠. 이런 꿈만 같은 이야기들이 가득 펼쳐질 새로운 모빌리티 시대가 지금 시작됩니다. 마치 우주선을 닮은 듯한 이 공간 안에서 당신은 차원이 다른 경험과 이동의 무한한 가능성들을 만나게 되겠죠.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앞으로 펼쳐질 당신의 이동을, 그리고 당신의 삶을 바꿔놓을 새로운 모빌리티의 시작, 스타리아. 이제 당신의 이동을 새로운 여정으로 바꾸려 합니다. 여기 그녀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녀는 스타트업의 씨이오입니다. 건강도 지키고 가족과의 시간도 지키고 물론 출근 시간도 지켜야죠. 스타리아 라운지가 스스로 문을 열어 그녀를 맞이합니다. 이동 중에도 바쁘게 일하는 그녀에게 탁 트인 view를 통해 보이는 풍경은 잠깐의 위로가 되어주죠.
예상치 못한 찰나의 순간까지도 안전을 지켜줍니다. 그녀의 일은 어딜 가든 그녀를 따라옵니다. 물론 긴장도 같이 따라오겠죠. 누구보다 결정할 게 많은 씨이오니까요. 하지만 결정적 순간 이 치열했던 하루의 고단함은 완벽하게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터치만으로 이렇게. 마치 무중력 상태처럼 편안한 각도의 시트가 그녀를 깊은 휴식으로 데려가줍니다. Ambient mood lamp로 완벽한 휴식의 무드가 만들어지고 공기청정 모드로 공간의 쾌적함까지 놓치지 않습니다. 어, 미안해요. 단잠을 깨우고 싶진 않았지만 당신의 코멘트가 꼭 필요한 이들이 있어서요. 이들은 그녀의 소속 크리에이터들입니다. 친구들과 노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회의에 몰두하고 있죠. 물론 앞좌석의 멤버들도 회의에 적극 참여하고 있고요. 마치 스타리아 라운지가 움직이는 스튜디오라도 된 것 같죠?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오늘 촬영의 아이디어를 쏟아내는 사이 어느덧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스타리아 라운지 덕분에 쉽고 안전하게 주차 완료. 테일게이트가 열리면 드레스룸이 되고 실내 높이는 원피스를 걸기에도 높고 여유롭습니다. 오, 주름 하나 가지 않았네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Long sliding rail로 색다른 세트장이 만들어지고 백팔십 도까지 회전 가능한 swiveling 시트 덕에 오늘 촬영의 하이라이트가 탄생합니다. 양손 가득 짐을 들고 있어도 걱정 없습니다. 알아서 테일게이트를 닫아줄 테니까요. 스마트하죠? Dynamic welcome light가 촬영을 마친 크루를 반겨주네요. 앞차를 감지해 속도와 거리도 안전하게 유지시켜주니까 조금은 긴장을 풀어도 좋아요. 태블릿을 충전하면서 오늘 찍은 영상을 바로 편집할 수도 있습니다. 저 그런데 이 친구는 뭘로 충전시켜주죠? 오늘 시도가 꽤 좋았나봐요. 올리자마자 반응이 쏟아지고 있네요. 모두가 들떠있는 순간에도 스타리아는 스마트함을 잃지 않죠. 뒷좌석에서 움직임 없이 잠든 막내까지 레이더로 감지해서 알려주네요.
좋아요. 아낌없이 좋아요를 보내준 이 친구도 오늘 또 다른 스타리아를 타고 여행을 떠날 예정입니다. 오랜만에 가족여행에 설레는 마음까지 스타리아가 지켜줄게요. 시트벨트부터 에어백까지 가족을 아끼는 마음만큼 안전사양도 든든하게 준비했습니다. <laughs> 다들 신나 보이네요. 자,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요? 휴, 스타리아가 순발력 있게 상황을 해결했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운전 중엔 앞만 봐야 하는 아빠도 가족들과 즐겁게 이야기 나눌 수 있습니다. 몇십 년 만에 유성우 소식에 오늘 밤 이 스타리아의 탁 트인 view가 선사할 풍경이 더 기다려집니다. 자, 드디어 별들의 언덕에 도착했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laughs> Surround view 모니터가 도와주네요. 좋아요. 아이들이 바깥 풍경을 즐기는 사이 차 안 풍경도 부지런히 바뀌고 있습니다. 예고에 없던 비가 쏟아지네요. 날씨가 변덕을 부려도 괜찮아요. 시트를 모두 접자 가족 모두를 품어줄 편안한 공간이 탄생했습니다. 이 순간 세상의 그 어떤 캠핑장도 부럽지 않네요. 거대한 스크린 같은 panoramic window로 빗방울들이 떨어집니다. 이제 유성우만 내리면 완벽할 텐데. 별들이 하늘을 물들이는 이 광경. 아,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이 스타리아와 함께 반짝이고 있습니다. 별처럼 빛나는 모든 순간을 함께할 스타리아는 가족과의 특별한 경험을 안겨주는 공간이자 마주보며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이 되고 편안한 휴식의 공간이 되기도 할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모두에게 놀라움을 주는 럭셔리한 공간으로 기억되겠죠.
지금까지의 이동 경험을 완전히 바꿀 새로운 모빌리티의 시작, 스타리아. 별처럼 무한한 가능성으로 빛나는 새로운 차원의 공간 속으로. Step into the space. 스타리아. 잠깐, 여기 또 하나의 스타리아가 있네요. 스타리아는 미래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을 제시하고 당신의 이동 경험을 함께 바꿔나갈 겁니다.